오늘은 화성에서 기자 생활을 대단히 오래 하신 분으로 아주 귀중한 분 한 분 모셨습니다. 본인 소개를 직접 해주시죠.
저는 화성에 살고 있고요. 경기 탑뉴스의 박봉석 기자입니다. 지금 화성에서 현재 한 18년째 살고 있고요. 앞으로도 꾹 쭉 화성에 살고자 합니다.
아, 오래 사셨, 거기 뭐 고향이십니까?
고향은 아닙니다. 고향은 전남 해남입니다.
아, 그 땅끝 마을.
네네네.
네. 뭐 요즘 고향에는 뭐 가끔 가십니까? 날도 좋은데?
1년에 한 4번 갑니다.
아, 부럽습니다. 저는 고향이 서울이라 뭐 특별히 뭐 갈 데도 없고.
그렇습니까? 언제 한번 가면 기회가 되신다면 제가 한번 모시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또 낚시를 워낙 좋아해서 해남에 한 두 번 낚시하러 가본 적이 있었는데 그 해남 분들이 아주 음식이 아주 좋더라고요.
예, 음식 하면은 남도락이라고 그러죠. 남도락이라고 그러는데 제가 이제 호남이어서가 아니라 전국 어디를 가도 인심 좋고 이 음식에 대한 것은 전국 팔도, 대한민국 팔도에서 제일 낫다고 저는 자부를 합니다.
아, 그 해남에도 저기 화성처럼 이렇게 뭐 갯벌이나 습지가 좀 많은가요?
있습니다. 지금 이제 서로 만들어진 새로운 이제 그 화성 화홍지구나 아니면 저쪽에 원래 대송지구라고 그러죠.
예.
안산에 보면 시화지구 있는데 그쪽처럼 해서 화성에도 지금 간척지, 해남도 간척지가 한 두 군데 정도 있습니다. 고촌호라고요. 엄청 유명한 데죠.
요즘 뭐 이게 수원은 이거 뭐 전투비행장 한다고 그 뭐 습지 매립한다고 뭐 액션을 많이 취하고 있는데 그 해남에는 뭐 습지 잘 보존돼 있는 거죠?
네네. 네네. 예, 맞습니다.
그 또 화성에서 오래 사셨는데 뭐 수원 전투비행장 이전한다고 하는데 이게 수원시의 주장은 뭡니까?
네네네. 저는 봤을 때 이제 여기서도 수원 시민들도 약 50년을 넘게 화성의 그 지금 현재 예정지라는 그 화홍지구 그 근처인 매향리의 그 주민들처럼 고통과 아픔은 같이 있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제 수원 시민들 입장에서도 당연히 이전을 해야 된다는 거는 저도 공감을 해요. 그러나 굳이 굳이 왜 어떤 그 원칙과 순서를 밟지 않고 국방부의 말 아니면 수원의 다른 정치인 때문에 그냥 화홍지구로 지정하고 밀어붙이는 이유에 대해서는 좀 궁금하고 저도 의아해합니다. 사실은.
저는 사실 그 수원에서 한 15년 살았습니다. 서울 사람이긴 한데 여기서 살다 보니까 뭐 비행기 가끔 소음을 듣기는 하는데 직접적인 피해를 받는 입장은 아니고 근데도 뭐 여기 수원 사람이라는 이유만으로 비행장 이전 하자고 하는 사람이 많은데 저는 뭐 그나마 좀 객관성을 좀 유지하려고 노력하고는 있습니다만 이 <clears throat> 수원시가 이렇게 이전 막 준비를 하고 있는데 화성시는 그럼 현재 어떻게 준비하고 있습니까?
화성은 제가 알기로는 뭐 주민들 어느 주민이 찬성을 한다 이제 그런 식으로 호도를 하는데 제가 봤을 땐 찬성한 주민은 거기에 땅을 갖고 있는 몇몇 사람들에 대한 그 이제 뭐냐 호도라고 그러고 누가 이제 유혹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본인 땅은 아니면서 제가 알기로 본 기자로서가 아니라 화성 시민으로서 봤을 때는 현재 그 땅의 주인보다는 오히려 옆에 이제 객식구라고 그러죠. 남들 얘기할 때 보면은 사돈이 논상은 배갖고 아니면 옆에서 아니 콩고물이나 떨어먹으면은 괜찮겠다는 생각에서 부추기는 사람이 꽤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예. 뭐, 뭐 어디나 개발한다 그러면 거기서 이렇게 뭐 깨평 같은 거 얻으려는 사람들 뭐 그런 부류의.
제가 봤을 때. 예, 맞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자칭 그쪽에서 뭐 유지랍시고 했던 사람이면은 내 고향의 아픔이 무엇인지를 안다고 그런다면 저는 안 해야 된다고 보거든요.
예.
그리고 중재를 해서 이게 굳이 꼭 개발을 해야 된다고 그런다면 군공항에 들어와야 된다고 생각을 한다면은 왜 들어와야 되는지 하고 설득을 해야지 뭔가 점령군처럼 상대방이 와 니네가 와서 우리 사무실에 와서 부셔줘. 아니면 어떤 식으로 와서 날 때려줘 하는 것 같은 똑같은 그런 것밖에 안 돼요. 제가 봤을 때. 지금 여기 사무실도 있는데 근데 제가 봤을 때 화성 시민 제가 봤을 때 90%는 나는 반대하지 않겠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 화성 시민 중에 그러면 실질적으로 찬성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다는 거죠?
없죠. 그리고 또 이제 군공항 부분에 대해서 관심 있는 사람이 제가 봤을 때는 여기도 이제 화성, 수원도 정치인뿐이고 화성 같은 경우는 이제 범대위가 있는데 제가 새로운 이제 2기 범대위가 만들어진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지금 현재 거기에 그 2기 범대위 회장인 홍진선 회장님 같은 경우 나이가 이제 내일 모레 70으로 저는 알고 있는데 이제 그분하고 개인적으로는 조금 압니다.
네.
그런데 내가 봤을 때 그분은 이번에 제가 봤을 때 남은 여생을 이 군공항 이전에 대해서 남은 인생을 건 것 같아요.
예.
결의가 대단하시더라고요.
아,
그리고 각 26개 읍면동인데 화성이 26개 읍면동에 대한 그 범대위 구성원을 만들어서 좀 체계적으로 이번에는 좀 뭔가 더 움직인 것 같아요.
예. 과거보단 좀 나아진 것 같네요.
예, 맞습니다.
예. 근데 뭐 저도 사실 그 뭐 수원시가 주장하는 것 중에 좀 이해하기 어려운 게 몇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군공항이 들어가면 지역이 발전한다. 제가 서울 북부에서 한 40년 살았거든요. 군공항이 들어오면 지역이 낙후되지 발전하는 경우는 없었거든요.
네네.
근데 어떻게 전투비행장이 그쪽으로 들어가는데 그쪽 지역이 발전한다는 그 논리는 어디서 나온 겁니까?
저는 생각을 그건 논리 같은 경우는 아니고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작년이죠. 작년에 이제 수원시 입장 들어봤습니다만 이게 옮기는 건 맞아요. 그럼 정부에서 하게끔 해놓고 어떤 선택지를 예지 후보, 이전 후보지를 9개면 9개, 한 4개면 3배수면 3배수로 줄여놓고 양쪽 시민들에 대한 투표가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쪽에도 옛날에 이 부안 보면은 그 핵 방폐장이죠, 방폐장.
예.
그 부분에서 결국은 민민 갈등만 만들어 결국 못하고 결국은 그 일례로 보면 경주에서 방폐장을 결국 유치를 해서 또 한쪽에 님비 현상이지만 내 몸 어떻게 우리가 전기도 해야 되고 나머지 필요한 부분이 필요한 부분이거든.
예.
어딘가는 그 님비 현상이. 그러니까 내 지역은 되고 타 지역은 안 된다. 타 지역은 또 안 되니까 내 지역은 된다. 이런 논리는 안 돼야 되고 제가 봤을 때 시민들에 대한 어떠한 먼저 그 여론 조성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국방부가 예비 이전 후보지로 지금 선정한 화홍지구가 원래 농민들 땅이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원래 농민이 아니고요. 그거를 그 화홍지구를 막 개발을 하고 이제 막을 때 어부들한테 제가 보상을 해줬을 거 아닙니까? 근데 그것도 역사적인 그 정말로 역사적으로 이 보존해야 되고 가치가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은 살곶이 있는데 왕모대라는 데가 있어요. 옛날 왕한테 뭔가 이제 지방에서 올라올 때 이 그 부분에서 뭔가 그 상납, 그 뭐라고 그랬지?
예.
상납이라고 아니고 상납은 아니고 진상이죠.
진상.
예, 상납은 뺏기는 거고 내가 아부하는 걸리는 거고.
<laughs> 예.
예.
예. 술 먹고 그 진상은 결코 아닙니다. <laughs> 아, 예.
아, 그렇죠. 아니죠. <laughs> 상납은 아니고 진상하는 건데 글로 돌아가지고 지금 왕모대에서 이 올라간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그리고 또 거기가 또 설화가 있습니다.
아,
거기 보면 역사적으로 가까운데 홍법사라는 절이 있는데 거기 가면은 우리나라 거기서 여기서 그 마을 옛날 처자죠.
네.
1000년이 넘는 그분이 결국은 끌려갔는데 중국으로 끌려갔는데 결국 중국에서 결국은 끌려간 데서 결국은 그거를 교화를 시켜서 이 우리나라에 대한 그 백제라는 나라인데 그 나라에 대해서 그거를 좀 어느 정도 인정을 받게끔 해서 오히려 그 지역에 도움을 줬다는 데가 있어요.
음, 예.
근데 그 설화가 있는 데가 거기서 왕모대에 좀 가까운데 보면은 홍법사란 절이 있습니다. 홍법사라는 절.
아,
그 절에 가면은 그 일화에 있는 설화와 전설 같은 그 부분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해주시니까 제가 이 지역에서 기자 생활하면서 제일 아쉬웠던 부분이 수원은 이 박물관이 5개 정도 있거든요.
네네네.
근데 화성이나 오산은 박물관이 없습니다. 근데 화성에서도 뭐 지난번에 뭐 백제시대 왕관 출토되고 또 뭐 오산 서청동에도 이렇게 여러 백제 유물들이 나오는데 이런 유물들이 뭐 지역 박물관이 없으니까 전부 저 부여로 가거나 수원으로 오거나 그것도 화성 같은 경우는 뭐 아주 중요한 저기 나당 교육지이고 백제 땅이었기 때문에 박물관 건립도 중요한데 역대 시장들이 좀 뭐 했는지 좀 궁금하긴 합니다.
저도 이제 그 부분은 이제 뭐 전부 다 모든 부분 저도 같은 기자를 하면서 보면 일장일단 있는 부분인데요. 전 시장에 잘한 분도 있고, 잘한 부분도 있고, 저는 못한 부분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생각할 때. 그런데 뭐 저 뭐 위에 정치에 또 하신 분들이 <laughs> 하시겠습니다만은 제가 봤을 때 기초단체장이 결국은 제가 봤을 때 정당 공천제가 저는 없어야 된다고 봐요.
아,
기초의원이라. 그래야 위에 지금 현재 국회의원들이 말하는 끌려다니고 국회의원 눈치나 보고 거수기라고 그러죠.
예,
거수기. S맨이 되지는 않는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야 우리 지역민에 대한 그 알 권리 충족이 되지 않겠는가 저는 그 생각을 해봐요.
예. 그